어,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예, 나는 아직까지도 좀 어색한 멤버가 있다.
아하.
예, 어색한 이유는 뭐냐 이렇게 좀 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색한 털 건 털어야죠.
아, 털 건 털어야지. 어, 털
예,
근데 이런 거 하고 나서 더 안 좋아지던데. <laughs>
근데 안 좋아지더라도 해야 돼.
더 안 좋아.
해야 돼.
아, 하긴 하는데 좀 안 좋아지던데.
왜냐면 경기장 안에서는 이게 동료지 뭐 위아래 뭐 이게 없거든요, 사실.
어, 그러니까요.
운동할 때는.
그래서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먼저 이동국 선수가 쓴 내용입니다.
아, 동국이가 진짜 성격 좋고 얘가 다 아래 위로 친하거든.
이동국 선수가 웬만하면 어색할 만한 사람이 없는데, 자, 이동국 가장 어색한 멤버 안정환.
그러니까.
안정환인 줄 알았어, 내가 안정.
안정환.
안정환인 줄 알았어, 내가 안정. 안정환인 줄 알았어. 안정환인 줄, 정환인 줄 알았어, 내가.
야,
어.
뭔지 알겠어.
너하고 지내온 세월이 삼십 년이야.
아니, 이유가 있어요.
어?
이유가.
어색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겠지. 예.
아.
어색한 이유. 편하게 하라고 해놓고 막상 편하게 하면 버럭. 어쩌라는 건지. 축구는 선배지만
와닿는다.
야, 내가 언제 화를 냈어?
농구는 어.
아니 편하게 해, 뭐 재밌게 해. 그래서 뭐 재밌게 하면 뭐 괜히 뭐 보러 가고 조용하라 그러고 막.
예.
어, 너나 너나 잘해 막 그러면서.
그렇지.
아니 축구만 축구가 선배지 뭐 농구가 농구는 동, 동기잖아요.
그래요. 그러니까요.
맞다, 맞다, 맞다. 그렇지.
야, 내가,
아, 축구는
맞아.
내가 농구에 대해서 너한테 이런 한 번, 어, 언급한 적 없는데?
빠지 빠지 빠지. 아.
버럭, 버럭하네.
아니,
아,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분위기가 불편하다는 거지.
불편한 거야.
아니
이런 분위기가.
내, 내가 이거 하면 불편해진다고 그랬지.
아니 슈팅을 하래요. 슈팅을 하래. 그 슈팅해서 내가 어떻게 다 넣습니까? 우린 초보인데 못 넣으면은 왜 그걸 못 넣냐 그러는 거야.
어. 어, 어.
내가 너한테 패스 준 게 몇 개인데 몇 개인데 왜 그걸 못 넣냐?
예.
속으로 뭐라고 하고 싶어? 그럴 때.
아 형이나 좀 잘했으면 좋겠다고. 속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너나 잘해.
야, 나는 내가 패스를 많이 주니까, 아니, 그걸 넣었으면 좋겠는데, 야, 동구가 좀, 골 좀 많이 넣어. 근데 얘가 기복이 심하네.
내가 그거 던지는 거마다 다 넣으면 여기 안 있겠지.
어디가? 아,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게 그렇구나. 이게 필요한 거예요.
어. 네 마음이 그랬구나.
그렇지.
읽어줘야지.
둘이 서로 얘기 좀 해봐. 일로 와서.
둘이, 둘이 손
동국이가,
가운데 가서 딱
붙잡고, 손 붙잡고. 손
아예 우리는
얘기해야지.
붙잡아.
아는 수도 있어. 동국이가 골을 넣으면, 동국이, 아니, 동국이가 골 넣어야 되는 위치니까.
어, 왜 어색해 앉는 것도. 네네네. 그러니까 절복하지 말고 둘이 손을 붙잡고.
둘이 얘기해. 손잡고.
예. 그러면 이제 안정환, 예.
자, 얘기해.
어, 어, 어,
아, 아니 이게 할 수는 있죠 저희.
너 때문에 일이 커졌어, 이 새끼야.
어.
야자타임 하자, 야자타임. 야, 그래.
야자타임은 좀 그래.
아, 왜?
그냥,
아니, 이럴 때 최고가 야자타임이야. 그래서 야자타임 일 분 동안 야자타임 딱 하면 시원해요.
어. 그래. 정환 뭐 이러면서 정환.
그러죠? 그럼.
일 분만 드릴게요.
그래.
정환아.
정, <laughs> 정,
그렇지.
정환아 나왔어.
야,
그랬구나라니까.
정환아 나왔어.
그냥 하래잖아 지금 야자타임을.
뭐를.
잘한다.
시작했어, 시작했어.
정환아, 넌 그게 문제야.
시작했어.
어. 야, 축구가 선배지 농구가 선배야? 운동장에서 선, 선후배가 어딨어.
야! 아, 아, 그랬구나.
아, 아, 저거 안정환 당황한다. 안정환 이런 거 어색해 하는데.
잘 좀 하자.
<laughs>
뭐, 잘 좀 하자. 뭐 나한테 지적해줄 위치가 아니야, 농구하면서. 자꾸 지적을 해.
내가 널, 아, 그랬구나.
진심을 담아, 진심을.
그랬구나. 아, 이해해줘, 이해해줘.
어유, 어유, 그랬구나.
어, 그랬구나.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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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정환 아주 두껍지 아주.
어, 재밌게 하라며.
어, 재밌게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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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재밌게 할게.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어유, 그랬구나.
그래, 그래. 아이고, 우리 정환이. 아이고, 정환이. 자, 들어가, 들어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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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안 좋아. 뒷모습이 안 좋아.
어, 안
야, 정환이 너덜너덜해져 들어왔다.
아.
너덜너덜해.
야, 이런 거 엄청 싫어하거든요. 예.
아, 동국이 좀 마음 편해, 좀?
야, 좀 편해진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아, 근데 야자타임 나한테까지 한 건 없잖아.
아니, 계속 하는 줄 알고. 아이, 죄송합니다.
어, 그랬구나.
이거 눈에 보도 대기실 들어가서 정환이 괜찮았어? 그러면 <laughs> 이동국 씨.
어, 이거
이거 오래 간다. 예. 다음 방신봉 선수가 쓴 내용입니다.
어, 신봉이가?
아, 방신봉. 아까 저 이영택 선수하고 좀 어색하다고 어, 이영택 선수가 얘기했는데요.
아, 썼나 보다. 아, 썼나 보다.
방신봉 가장 어색한 멤버 안정환입니다. 안정환입니다.
얘 왜 이러니?
아이, 잠깐만.
신봉이네.
아니.
야, 얘, 얘, 너 뭐가 있다.
왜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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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환아, 들, 들어가지 마. 여기 서 있어 그냥.
아니, 감독님.
정환아, 들어가지 말고 서 있어 그냥.
팀워크를 완전히 망치고 있네.
에, 아.
저는 말 한마디 몇 번 하지도 않았어요.
아,
말을 걸어줬어야죠. 야, 그게 문제지.
아니, 그래서 어색한 거야.
말을 걸어야지.
어.
아니, 왜 내가, 내가 꼭 만져 말을 걸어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일단 그러면 신봉이한테 얘기를 들어봐. 신봉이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유 적어놓은 게 있어요.
어.
구사학번 동기인데 보이지 않는 벽이 느껴지는 친구 아닌 친구.
어.
아직은 어색하다. 이제부터는 신봉 씨라고 하지 말고 신봉아라고 불러줘. 오늘부터 친구하자. 아, 신봉 씨라고 부르는구나.
아, 내가 신복 씨라고 그러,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처음에 와가지고 그냥 신부, 나도 그냥
보니까
어,
그게 아니라
신봉 씨라고 부르고 그다음부터 부르질 않았어요.
약간 낯을 좀 가리더라고요, 처음에.
내가 원래 낯을 좀 가리잖아요.
음, 낯, 낯을 좀 가리더라고.
형태 왔을 때도 맨 처음 형택 씨라고 그러고.
어, 가운데 나오셔가지고 이제 편안하게 친구로.
뭘 또 해?
너 나와.
정환이 형, 형 여기서 들어가지 마세요. 그냥 다.
아니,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편하게.
아니, 풀,
어, 반갑다 친구야.
신봉아, 정환아.
어.
일 분 한번 해야 돼. 안 하는 거하고 하는 거 차이가 있어. 자, 한번 해봐. 자, 손 붙잡고.
아니, 왜냐면, 예, 예, 맞아요.
어, 손 붙잡아, 손 붙잡아.
예.
신봉이 빨리 손 붙잡아.
이게
어, 그래, 뭐.
하고 싶은 거. 정, 정환아, 신봉아. 정환아, 신봉아. 자, 예.
야, 야, 그리고 서로 눈을 봐. 서로 눈을 보고.
얼굴 보고, 눈 보고 해.
아니, 내가 왜냐면 현 코치하고는 이게 말 놓고 하지만 이게
눈을 봐야지.
어.
안정환 씨하고는 이게 아니, 어, 나보다 이게 이게 스펙도 그렇고 자, 잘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를 보고 하지 말고 정환이 보고 얘기해요. 예.
어마어마하잖아, 이게.
잘 어마어마했잖아.
그 주엽이를 못했다는 얘기니? 야, 주엽이를 못했다는 얘기야?
못해서 뭐 편하게 하는 거야.
얘는 빠져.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원,
아, 아,
아니, 원래 주엽이랑은 친구였대잖아.
아, 그래.
나는 여기 와서 이제 처음 아니까.
처음 알게 돼가지고 좀 어색한데.
야, 신봉아, 둘이 해.
야, 야.
그냥 둘이 딱 손잡고.
어.
어,
제 정환아 만나서 반갑고 저 앞으로 내가 말 편하게 할게.
어, 그래.
그리고 내가 약간 어? 내가 그리고 약간 충청도라 말이 좀 느려. 어. 그래도 좀 이해하고 어. 좀 잘 지내자 친구야.
어, 어.
어, 반갑다.
사이좋게 지냅시다.
어, 그래.
어, 어. 어, 어.
어, 야, 내가 손바닥에 땀난다, 야.
아, 야.
야, 다음 거 궁금하다. 빨리 해보자. 또 정환인가 보게.
또 나야?
다음은 안정환입니다. 안정환이 어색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 내가.
예. 안정환이 느끼고 있는 어색한 사람. 허재. 아. 허재. 아. 허재를 적었어요. 허재 감독님.
왜 어색한데?
어, 어, 특별히 어색한 이유는 뭐야?
그러니까.
그냥 멀어진다?
멀어진다. 아, 멀어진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멀어진다.
어, 그 사실 제가 이제 뭉찬 할 때 선배님이 이제 지금 감독님이지만은 선수를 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후배니까 되게 살갑게 재밌게 지내고 장난도 치고 막 허물없이 했는데 뭉쏘는 와서 감독이 됐잖아요.
음. 그렇지. 깍듯하게 했죠.
근데 처음에는 어, 근데 어?
예.
아, 감독이지. 또 어? 어, 이 말 하면 안 되겠구나. 또 이따 어?
어.
멀어지네?
야, 너 할 얘기 다 했어.
아.
아니, 자, 끝날 때쯤 되면 거의 서먹서먹해져서 끝날 것 같은데요.
아, 예.
할 얘기 다 하는 것 같던데?
아, 그래요? 아, 그런 거 못 느끼셨어요?
어, 못 느꼈는데, 나.
아, 저는 느껴요.
어, 그래?
어. 그럼 앞으로 나오셔서 그랬구나. 정환아, 네가 그랬구나. 예, 한번 좀 안아주세요, 감독님.
어?
기둥들이신데.
아니야, 아니야.
예.
아니.
아, 그랬구나.
아, 아니, 아니, 어, 위치가 바뀌니까 이게
<laughs> 정은아, 멀어졌었니?
어.
예전에는 이렇게 허물없이 지냈는데, 아, 지금 이제 조심스럽게 되니까 좀 이렇게 약간 멀어진 느낌이 듭니다.
허재 어색하다. 감독님 어색하다.
아, 그랬구나.
감독 이런 거 어색해 하는데. 어, 그랬구나.
<laughs>
그랬구나.
야, 마음 편안하게 해.
아, 예.
어.
알겠습니다.
<laughs>
서로 인사해 또.
어, 지금 더 어색한 것 같은데?
자, 다음 나와.
예.
누구야?
아, 여기 있으면 돼요, 그냥.
누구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니야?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안정환 아닙니다.
아, 아니야? 어, 다행이다.
예. 아, 다음 이제 여홍철. 어, 여홍철 선수가 가장 어색한 멤버는 허재 감독입니다. 어, 왜 그렇지?
왜 정환이랑 나랑 왜 제일 어색하다고 그러지?
예, 이유는 뭉찬 때는 같은 선수였는데 지금은 심적 거리감이 느껴진다. 예, 축구는 내가 더 잘했었는데.
야, 형코치. 여의도 블락스로 보내.
예.
제가 봤을 때 저희가 뭉찬할 때는 대기실을 하나 한 군데서 썼잖아요.
음. 음.
어. 근데 여기는 저희 실내라서 감독님실은 따로, 그다음에 선수들은 따로 하니까 그 벽이 조금.
어. 어.
변호를 계속 해주신다 아까부터.
아니 근데 이거는
변호를 계속 해주세요. 이게 저 병현이 때문도 있어.
<laughs> 그게 아니고.
병현이가 병현이가 가운데서 이쪽 얘기 저쪽 얘기.
어. 어. 그렇죠, 그렇죠.
한 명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못 접근을 못 하거든.
그렇죠, 그렇죠. 아, 요거 사실 저 어, 개별적으로 대기실을 쓰자는 제안도 저 김병현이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래야 내가 감독님을 또 직접 만날 수 있거든요.
아, 자, 다음 윤동식 선수가 적은 가장 어색한 멤버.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동식이 형 카메라.
맞아 맞아 맞아.
동식이 형 카메라 같은데?
아, 한 사람 적었습니다. 예.
설마 나는 아니겠지, 설마.
윤동, 예, 안정환 아닙니다.
아.
윤동식 선수가 어색한 사람 이동국입니다. 이동국입니다.
동국이?
예.
너 그럴 줄 알았어, 임마.
이유는 이렇습니다. 내가 일곱 살 형인데도 동국이 앞에 서면 어렵다. 호칭을, 호칭을 뭐라고 할지 몰라서 안 부르고, 안 부르고, 안 부르고, 안 부르고,
아, 진짜 웃긴다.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있어서 지금 한 팔 주가 지났는데도 못 부르고 있대요.
아, 저는 계속 동식이 형 하면서 하는데 저한테 말을 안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 호,
아니 그 농구 할 때는 예, 그러니까 뭐 형, 형 하는데 이제 평상시에는 예, 얘기를 안 하니까
예.
쟤, 쟤가
내가 좀 형인데.
어, 형인데.
그래.
아, 유도는 이렇게 뭐 예의로 시작해서 다 이제 예의로 끝나는 어, 그런 운동인데
예.
그럼.
먼저 와서 좀 이렇게 형, 어, 해주면 좋은데
예의가 없네.
예의가 없네.
야, 축구가 예의가 없네.
아, 그건 아니고.
예.
하기야 뭐 형, 축구 삼십 년 선배한테도 그러는데 뭐.
아, 진짜.
그러니까.
나왔어, 나왔어.
야, 그러면 나와가지고 한번 둘이서 이렇게 한번 이거 진짜로 얘기해야겠다.
예. 요거는 진짜로.
동식이 얼굴 또 빨개졌어.
아,
아.
아,
사랑하는 거 아니야? 또, 또. 사랑하는 거 아니야? 뭐야?
그냥 뭐 아니 동국이가 형, 형 해가지고 어, 볼을 달라고 했는데 어, 그래서 내가 아, 그때는 좀 말이 되는데
네. 네.
아니 동국이를 봐 형.
끝나고 나면
어.
나보지 말고.
둘만의 시간, 둘. 여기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손 붙잡고 동국이한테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아, 아, 좀 더 친해지자.
동국아.
아, 형, 예, 알겠습니다. 제가 더 다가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형 말 편, 편하게 하실.
아, 아, 좀 동국아, 동국아, 잘 부탁할게.
네. 네. 형님. 아, 형님. 아.
그래.
아니, 나 첫, 첫날에 형 말씀 편하게 하시라고
어색하다.
어, 야.
얘기했는데.
의외의 대답들이 많습니다. 김기훈 국장 얘기 들어볼까요?
어, 기훈이는.
야, 예상 밖입니다. 김기훈 국장이 가장 어색해하는 멤버 김용만입니다.
진짜?
아, 김용만입니다.
진짜?
아, 야, 이거 웬일입니까?
내가 뭘 잘못했지 갑자기?
어, 이거 나와야 돼, 이거 나와야 돼.
예.
어, 기훈아.
가운데 나와야 돼.
김용만 선수가 어려운 이유, 어색한 이유.
어.
나의 라이벌.
예.
나의 나의 진짜 웃긴다.
예. 나보다 먼저 득점을 올릴까봐 걱정됨.
아하. 아, 지금 전체 중에 무득점자가 딱 둘 있는데 기훈이랑 나거든.
어, 예, 예, 예. 어, 용만보다 빨리 득점하고 싶다. 경쟁심이 생겨서 거리를 두고 있음.
아, 웃긴다, 웃긴다.
예, 예. 아, 첫 골 먼저 뺏길까봐.
저번 경기할 때 다들 골을 넣었는데 우리 둘만 못 넣었단 말이에요.
예.
벤치에 앉아 있는데 살짝 졸로 가더라고.
어.
같이 엮이고 싶지 않은 거야, 같이.
용만이 형 잘못했네.
아, 아, 너무하네요.
아, 이 형님 진짜.
아, 나는 김기훈과 다르다.
그치? 옆에 있다 옆으로 간 게 잘못한 거야. 물 먹으러 갔겠지, 내가. 내가. 아니, 근데 기훈이는 나, 내가 그런 게 있어요. 좀 이렇게 솔직히 좀 짠한 게 있는 게 우리가 꼬꼬클럽이라고 해서 이제 뭐 오십오 세잖아요.
네.
이 나이에 뛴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뭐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아, 대단한 거죠.
근데 지금 골을 좀 넣고 해야 되는데 해서 제가 조언을 몇 개 했더니 안경을 바꿔 갖고 왔더라고요, 고글을.
예.
근데 해필이면 고글도 나랑 똑같은 걸 해갖고 왔어. 그래서 얘가 나를 복사하나 지금. 아무튼 나는 이거를 오히려 어, 라이벌 구도로 좋아해요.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너지 효과를 좀 일으켜서 누가 더 먼저 골을 넣느냐. 저도 사실 내심 신경이 쓰이거든요.
예. 예, 예.
예. 뭐 이런 거.
요것도 이제 누가 먼저 골을 넣나 요것도 볼거리가 있네요.
아, 그럼요, 그럼.
예.
관전 포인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투표해 주세요.
이걸 뭘 투표를 해. 춘 연습해야겠네, 진짜.
해야 됩니다.
아, 이거 가짜.
예. 그래도 저 이렇게 속마음도 털어내면서 예, 아주 저 뜻깊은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동국이랑 멀어졌어요.
<laughs>
원래 가까웠는데 동국이랑 멀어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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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다 애정 표현입니다. 예, 예. 자, 몰랐던 사실도 알았으니까 어, 서로 서로 저 더 친해지길 바랍니다. 어, 저희가 이제 창단 팔 주차가 됐습니다. 지난번 어, 캠프를 통해서 이제 어, 대결도 해봤습니다만은 여전히 어, 실력은 좀 답보 상태다. 예, 그래서 코칭 스태프를 계속해서 모셔오는 것보다는 경쟁 시스템을 어, 채택하는 게 어떠냐. 어, 우리 코칭 스태프 쪽에서 어, 용병을 데려오자.
아하. 용병. 아, 용병.
예, 어, 우리가 뭉찬할 때 우리 안정환 감독이 용병을 데려왔던 것처럼 용병을 데려오면 동기부여가 더 확실히 되지 않겠느냐.
이게 맞아, 자극이 돼요.
예, 예, 긴장들 하셔야 됩니다. 아. 예.
일단 오늘 모신 용병은 여기서 지금 에이스 자리를 노리고 오는 용병입니다.
네. 아, 실력이 좀 있군요.
실력자네, 실력자.
네, 이분이 하는 스포츠보다 농구장에 더 많이 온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농구에 관심도 많고 농구를 굉장히 잘하는.
어. 어.
그러면 여기 중에 겹치는 종목이 있나요?
겹치는 종목.
아, 조심해야 될 멤버 있죠. 네, 있습니다.
예.
네.
야. 어.
어느 쪽입니까? 어느 쪽이에요?
아.
아,
아.
아, 방망이부.
아,
아, 야구.
방망이들 긴장해야 됩니다, 방망이들.
야구네. 야구야.
예, 예.
어, 누구 있지?
누가 누가 지금 올 사람이 없는데.
자, 아, 방망이 부인 것 같고요. 자, 상암 블락스의 입단을 노리고 온 에이스입니다. 현역 야구 선수이자 현역.
현역. 현역.
자타공인 농구 천재라고 불리는 분. 별명이 야구계의 허재.
어?
잠실 황태자 나와 주십시오.
누구요?
자, 오늘의 용병. 아. 누굽니까?
누구지? 아, 누구야? 아, 누구야?
아! 아, 이관, 이관. 유희관.
아, 유희관.
에?
에? 투수, 투수 유희관.
하, 차, 파, 하, 하.
Let's go!
야, 유희관.
어, 유희관 선수. 어, 야.
나, 나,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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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왔어?
반갑습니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아, 방망이부 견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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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이제.
아, 예. 아, 방망이부 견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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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이제.
아, 왜 그래? 아, 오신 손님을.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예. 통산 구십칠 승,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우승 경력 삼 회, 팔 년 연속 십 승을 기록한 칼 같은 제구력으로 승부하는 제구력의 마술사. 예, 상암블락스의 최초로 온 용병.
네, 안녕하세요. 뭉쳐야 쏜다를 너무 애정하는 예, 야구계 유재, 유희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야, 유재. 유재, 유재.
벌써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요거는 저 누가 붙여준 겁니까? 본인이 예, 알아서 붙인 겁니까?
아, 제 스스로 좀 붙였고요.
그러니까.
아.
예, 제가 또 왼손잡이기 때문에 또 감독님이 또 왼손잡이라는 예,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또 농구 선수이고 예, 같은 학교 또 선배님이라서 예, 유재라는 별명을 예, 네, 제가 지었습니다.
아, 있네. 어. 예. 유재. 아, 야, 지금 저 스테판 히간이라는 별명도 있다라고 들었는데.
네네.
아이고.
누가요, 누가요? 아, 아닙니다. 전 유재가 더 좋습니다.
아니에요?
아, 예, 예, 유재가 더 좋습니다.
아, 유재가 더 좋아요? 어. 아, 그러네.
야, 막 갖다 붙이네, 막 갖다 붙여.
공통점이 있네.
어우, 시끄러워. 얘네 둘이 왜 이렇게 견제해? 얘네 둘이 옆에서.
아무 말 안 했어.
저희 뭉쳐야쏜다 첫 방송 나간 이후부터 유희관 선수 예, 꼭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시청자 여러분들 추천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고 어, 본인이 어, 농구에서 스카우트가 된다면 언제든지 현역 생활을 그만둘 수 있다.
예. 어. 그러니까요. 야, 대박.
야.
이거 저, 저 두산 회장님이 보고 계시는데도 이거 나가 되는 거야?
아니, 제이티비씨 사장님이 보실 수 있는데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아, 예. 아,
약하지 않아.
예. 오늘 또 중앙대 출신으로서.
예.
야구를 잘해야 되는데.
물 만났네, 물 만났어 오늘.
야. 아, 그러니까 그죠. 어, 농구에 내가 살짝 어린 시절 꿈이 농구 선수라고 지금 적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야구 선수가 아니고?
제가 어렸을 때 한창 또 농구 대잔치가 인기가 많았을 때고요. 이 두 분은 너무 레전드 선수들이었는데 그때 제가 또 기아자동차 팬이었어요.
어. 아, 예.
네, 그때
아, 다 기아 좋아했지 옛날에. 음.
다 좋아했지. 허재, 음. 허재 때문에 좋아했지. 허재 형 때문에.
제가 농구의 선수 꿈을 키웠는데 키가 안 커가지고 예, 좀 농구의 선수 꿈을 접었습니다, 제가.
아, 그래서 야구로 간 거예요?
네, 그래서 야구로 바꿨습니다.
와.
네. 말 잘해라, 근데.
아, 예.
네?
왜?
말 잘해.
왜?
왜요, 왜요?
야, 말 잘하고 있는데 왜? <laughs> 너무 잘하는데?
왜 잘하고 있는데? 너무 잘하는데
야, 말 잘하고 있는데, 야.
아니, 그래도 현역 야구 선수인데 야구 대신 농구를 이렇게 꿈을 키웠다라는 게.
예. 아. 아니, 어렸을 때 꿈이 농구 선수일 수도 있지. 꿈은 뭐 바뀌는 건데.
아, 나 병현이 저렇게 조급한 거 처음 봐요.
아, 왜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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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 정말 이 농구에 대한 애정이 많은 어, 유희관 선수고요. 현, 아, 농구 중계를 한 적 있어요? 지금 현, 현 코치가 그런 얘기를 했었는지. 농구 중계를.
아, 예, 예. 예전에 같이 어떻게 운이 좋게 또 코치님하고 또 같이 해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그때 해설 잘했죠, 아마.
예. 어머.
아, 해설이 일단 농구에 대해서 많이 알아요.
어.
농구도 잘하지만 많이 알고.
한 우물만 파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이.
두 가지 하려고 그러니까 이거 안 그랬으면 미국 갔을 거야. 에?
아, 옆에서 둘이가 너무 시끄러워, 진짜. 어. 한 우물만 파야 된대. 그래서 메이저리그 못 갔다는 거예요.
어. 아, 한 우물만 팠었어야 되는데.
네, 농구 때문에 그랬구나.
농구 때문에.
메이저리그 가면 뭐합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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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농구 룰을 모르는데.
어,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저번에 자유투 하는데 리바운드 하려는 거 보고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정말.
그러니까 안 되니까 자꾸 감독님 차에 올라타고 감독님 식사하자 그러고.
아. 아, 그러니까요.
병현이 잠깐 나갔다 와라. 안 되겠다.
어, 오늘 야구팀들이 좀 예, 긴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예, 예. 우리 저 유희관 선수가 어, 사전 인터뷰에서 홍성흔 선수가 뭉쏜에 들어올 수 있었던 이유는 예, 그냥 춤 덕분이다.
예. 음.
예.
아, 예전에 뭉찬할 때 나와서 그때 휴지 끼고 췄던 춤.
예, 예, 예. 예, 예.
홍성훈 깡!
하!
어, 야!
야!
야, 휴지 끼고 뭐 하는 거야, 제가.
야! 야!
휴지 끼고.
아, 왜 이제 나왔어? 농구 실력보다는 춤 실력 때문에 들어온 것 같다.
그건 맞는 것 같다. 예, 그건 아 맞아.
너까지 왜 그래?
아,
나 지금 완전 망신창이란 말이야.
그러면서, 그러면서 덧붙인 얘기가 홍성흔보다 내가 춤을 더 잘 춘다.
아,
오. 예.
에이, 그거 힘들어, 그거는.
내 별명이 유희왕이다.
성훈이는 진짜?
유희왕이다. 예. 홍성흔 댄스 저리 가라. 예, 그래서 댄스 배틀 한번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잘하셔야 돼요. 춤에서 밀리면 설 자리가 별로 없습니다.
와.
예. 유희관 먼저 배틀 들어갑니다.
아 제가 먼저
자, 아, 뭐 빼지 않아요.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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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빼지 않아요. 예. 자, 유희관. 자, 갑니다. 야! 자, 유희관 타임! 야!
오, 잘한다. 와.
가볍네. 야. 어, 가벼워, 가벼워. 와.
잘한다.
나야, 나. 나 유희관이야.
어, 유연해.
예. 야.
야, 유연하다.
아. 아.
야, 잘하네.